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격적인 사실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미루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비만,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병, 이 모든 것들이 운동 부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가장 무서운 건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기 전까지 우리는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기능은 자연스럽게 저하되지만 운동을 통해 우리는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를 늦추는 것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중요한 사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효과적인 운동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적용할 수 있고 몸의 각 부위를 균형 있게 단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운동이 어렵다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이 방법을 알고 나면 운동이 훨씬 쉬워질 겁니다. 먼저 운동 루틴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게 있습니다. 바로 마음가짐인데요. 운동을 단순히 체중 감량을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면 쉽게 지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운동은 신체와 정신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습관입니다. 체력이 좋아지면 피로도 줄어들고 집중력도 높아지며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운동을 장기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동기를 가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루틴으로 들어가 볼까요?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적용할 수 있는 전신 운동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조합하여 전신을 고르게 단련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전신 운동은 한 부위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에너지 소비량이 많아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며 몸 전체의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쿼트입니다. 하체를 단련하는 대표적인 운동으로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스쿼트를 통해 하체 근력이 강화되면 평소 생활 속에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고 체중 감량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스쿼트는 간단해 보이지만 올바른 자세가 중요합니다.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허리를 곧게 세운 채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하루에 삼 세트, 세트당 십오 회를 목표로 하세요. 두 번째는 푸시업입니다. 푸시업은 상체와 코어를 동시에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팔뿐만 아니라 가슴, 어깨, 그리고 복부까지 사용하므로 매우 효율적인 전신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푸시업은 운동 초보자도 벽 푸시업 또는 무릎을 땅에 대고 할 수 있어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니 자기 몸 상태에 맞춰 시작하세요. 세 번째로는 플랭크입니다. 코어 근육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입니다. 플랭크를 할 때는 팔꿈치와 발끝을 지지하고 몸이 일자로 유지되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처음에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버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점점 시간을 늘려나가면 코어 근육이 튼튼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플랭크는 특히 허리와 복부의 근력을 강화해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데도 매우 좋습니다. 이 외에도 버피 테스트와 같은 전신 유산소 운동을 루틴에 추가하면 단시간에 체지방을 연소하고 심폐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버피 테스트는 온몸을 사용하는 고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체지방 감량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하루 삼 세트만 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운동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하루 루틴을 만들 수 있을까요? 초보자를 위한 간단한 이십 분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가볍게 오 분 정도 제자리에서 뛰거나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줍니다. 그 후 스쿼트 삼 세트, 푸시업 삼 세트, 플랭크 삼 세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피 테스트 삼 세트를 진행합니다. 각 세트 사이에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휴식을 취하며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루틴은 주 삼십사 회 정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운동 중간중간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근육 회복을 위해 적절한 휴식도 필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몸이 피로할 때는 하루 정도 쉬어가면서 근육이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혜택은 무궁무진합니다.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해서가 아니라 신체의 기능을 최대로 끌어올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되죠. 꾸준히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체력은 물론 일상에서 느끼는 활력이 달라질 겁니다. 가벼운 계단 오르내리기나 짧은 거리를 걷는 것조차도 훨씬 쉬워지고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될 겁니다. 또한 운동은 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주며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도 운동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이 운동 루틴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일주일에 몇 번이든 좋으니 꾸준히 하다 보면 여러분의 몸이 변하는 걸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운동은 하루아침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마법 같은 도구는 아니지만 조금씩 꾸준히 쌓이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동을 즐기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운동을 고통스럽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운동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럼 운동이 더 즐겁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동기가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효과적인 운동 루틴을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아무리 작은 운동이라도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이 결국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루틴이 나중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운동을 안 하면 생길 충격적인 결과 알고 계셨나요? 비만, 당뇨, 고혈압. 이 모든 질병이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십 분만 투자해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지금 소개하는 십 분 운동 루틴 놓치지 마세요. 꾸준히 하면 당신의 몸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